안녕하세요. 천화신당 하늘꽃 아씨입니다. 오늘은 소띠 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29살 정축생 여러분의 어떤 한 해는 일단 경쟁 관계가 심해지는 한 해가 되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그렇게 되시면 자기 위치를 이제 어떤 경쟁 구도에서 우위하기 위해서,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이제 에너지와 시간을 투자하시게 될 때인데요. 상대방과의 경쟁에서 유리하시려고 하면 일단 본인의 실력부터 쌓으시고 준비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경쟁에서 긍정적인 어떤 경험은 나의 성장과 나의 결과에 대해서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오셨던 것만큼 조금 더 자기 개발과 자기 어떤 생각에 집중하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결국 끝에는 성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한 해이시기 때문에 파이팅 하십시오. 그리고 41살 을축생 여러분은 어째 현재 처한 상황이 많은 변화를 주는 중요한 시기가 되실 건데요. 직장이나 어떤 가정 아니면은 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일들이 많은 한 해가 되실 것으로 제가 예상되는데요. 이때 일단은 그분들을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한 선택을 집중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변화나 이런 부분을 무서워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. 변화를 하시게 되면 좋은 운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 때문에 어떤 변화든 어떤 결심이든 너무 망설이시거나 너무 위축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런 것들이 나중에 자신감이 되고 결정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한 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힘내시고 모든 일에 미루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하시는 것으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53세 계축생 여러분들은 이 소띠들은 뜻밖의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길한 운이 조금 있으신 한 해가 되실 건데요. 계획되지 않으셨던 어떤 금전적인 이득이나 받지 못한 돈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금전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일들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만약에 금전적으로 자기에게 이득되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금전적으로 이득이 되는 게 생각지도 못한 게 다가왔을 때 그것을 너무 자만하거나 당연시 여기지 마시고 조금 감사한 마음으로 좀 받아들이셨으면 좋겠는데요. 이런 갑작스러운 다가오지 않는 안을 그 금전적 이득이 자기를 조금 나태하게 하기도 할 수도 있는 그런 한 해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간과하시고 그런 작은 금전적인 이득도 고마워하시는 한 해가 되셔야 될 테고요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횡재지수나 이런 건 바라지 마시고 올해 돈 못 받았거나 아니면은 받으실 돈이 있으시다 하시면 거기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돈 쪽으로 조금 이득 보시는 그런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65세 신축생 여러분들은 그동안 많은 고생을 해오셨고 어떤 성과 자체가 만족스럽지 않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한 해이신데요. 욕심 자체를 버리고 작고 소소한 것에도 만족하고 베풀어주는 한 해가 되시면 그 베품으로 인해서 2배 아닌 3배, 몇 배로 자기한테 다가올 수도 있는 한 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고생 많으셨다고 뭐 성과가 없다 하더라도 여러 사람들과 주위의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나누고 같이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신다면 본인한테 더욱더 많은 것이 돌아올 수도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베푼다고 하면 본인에게 무조건 돌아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통 생각하실 텐데요. 본인 욕심 조금 줄이시고 모든 일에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 조금 보내시면 감사할 일들이 배로 돌아오시는 한 해가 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기까지 천화신당 하늘꽃 아씨였습니다. 안 좋은 일 있으시다 하더라도 힘내시고 좋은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